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강유승이고요. 저는 홍콩 과기대에서 이제 일월에 졸업한 경제금융학과를 전공했던 졸업생입니다. 제가 과기대에 가게 된 이유는 학비적인 문제도 있었는데 그 홍콩이라는 나라가 다른 데보다는 좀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데였고요. 그 외에도 이제 제가 금융에 원래 관심이 있어가지고 금융 허브인 홍콩에서 일하고 싶어서 홍콩에 지원을 했고, 그리고 과기대가 취직이 잘 된다는 소리를 듣고서 과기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그 외에도 과기대는 그 되게 예쁜 풍경이라든지 그리고 학교 내에 뭐 다양한 동아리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서 그런 점도 생각하고서 지원을 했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과기대가 장학금을 주는 제도가 잘 돼 있어서 입학장학금도 주는 경우가 많아서 그것도 받고 과기대에 가게 되었습니다. 제가 과기대 졸업생으로서 다양한 질문을 들었었는데요. 그걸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음, 약간 이런 질문은 사실 많이 들었었는데요. 자소서는 그 과기대에서는 자기 자신을 가장 잘 보여주는 걸 원하는 것 같아요. 자소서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거는 그 학생의 지원 동기라든지 학생이 자기의 꿈과 뭐 비전에 관련해서 활동을 했으면은 그걸 보여주면은 더 좋고요. 지원하는 전공을 가고 싶은 목적과 그런 자기의 목적에 위해서 좀 했던 활동들을 있는 그대로 좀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성공적인 인터뷰를 위해서는 미리 준비해야 될 거는 특별히는 없는데요. 왜냐면 과기대가 인터뷰를 학생마다 주는 건 아니고요. 학생의 지원서를 프로세스하다가 좀 학생에 더, 더 알고 싶으면 인터뷰를 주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근데 그런 경우는 인터뷰에서 학생의 지원 동기라든지 그런 걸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서 인터뷰를 주는 경우가 많고요. 인터뷰에서 가끔 좀 허를 찌르는 질문을 하기도 하는데 그런 거는 학생의 이제 생각하는 프로세스라든지 그런 거를 더 알고 싶기 때문에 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학생의 있는 그대로의 이제 생각과 자기의 꿈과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어, 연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학생, 이제 신입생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 오퍼가 나오면은 개강 전에 얼마 전부터 와야 되냐고 많이들 하시는데 보통 한 일주일 정도면은 충분하고요. 그리고 학교에서도 오퍼가 나오면은 신입생들은 이 날까지 와달라고 하는 날짜가 있어요. 그래서 보통 개강 한 일주일 아니면 일주일 반 정도인데 그때 가시면 학교에서 다 오리엔테이션도 준비해놨고 학교에서 이제 신입생들이 뭐 이제 가구도 사야 되면 이케아 가야 된다고 그런 것도 버스도 준비해가지고 갔다 오게 하고 그런 점들이 있어서 그냥 학교가 이메일 보내시면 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중국어 구사 능력이 사실 홍콩 그 학교 안에서는 중요하진 않는데요. 왜냐하면 다 영어로 하기 때문에 중국어를 하지 못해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지만 만약 이제 밖에 나가서 좀 현지 뭐 식당이라든지 그런 데 가면은 아무래도 중국어를 할 줄 아는 게 좀 편하긴 해요. 그래서 식당 아줌마라고 뭐 얘기도 할 수 있고 이제 주문할 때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중국어를 아예 못하는데 그 사 년 동안 뭐 잘 먹고 잘 생활했었고요. <laughs> 그래서 뭐 중요하진 않지만 중국어를 배우면 유리하다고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교수님들은 아무래도 적극적이고 좀 막 진취적인 학생들을 좋아하고요. 그리고 교수님들이 다 이제 착하시고 아무래도 학생들이 더 배우려고 하면은 그런 노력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수업 내에서 질문을 한다든지 아니면 수업이 끝나고 교수님한테 가서 뭐 질문을 하거나 뭐 얘기를 나누면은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리고 더 배우고 싶은 막 열정을 보여주면은 도와주려고 하고요. 그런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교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중국 학생들이 아무래도 좀 경쟁이 치열하긴 해요. 중국 내에서 중국 수능을 보느라고 아무래도 열심히 공부했었던 학생들이기 때문에 학교 내에서도 잠을 뭐 안 자진 않지만 조금만 자고 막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도 많긴 한데 그 확실히 중국 학생들의 장점은 막 수학이라든지 그런 건데 그래도 이제 대학에서 요구하는 거는 그런 수학적인 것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논리라든지 아니면 자기 학생들의 생각한 논리 그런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 생각하고요. 그리고 수학도 이제 중국 학생들이 미리 배운 게 한 대학교 이 학년 정도까지의 과정인데 이 학년 때까지는 좀 어렵지만 삼 학년 때부터는 다 같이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입학 후에 좀 기대했던 것 달랐던 게 아무래도 생각보다 이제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에 대해서는 좀 놀랐었어요. 제가 아무래도 고등학교에서는 나름 잘하는 학생이었지만 대학교에 오니까 이제 다 잘하는 학생들 속에서 잘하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처음에는 적응해야 됐지만 오히려 이제 옆에서 막 인턴도 찾아봐야 되고 공부도 더 열심히 된다고 옆에서 막 하니까 오히려 자기 자신을 좀 더 챌린지하고 더 열심히 했던 이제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그런 점이 저는 좀 기대랑 달랐었어요. 한국인 학생들에게 특별히 기대하는 거는 뭐 이제 교수님들이 수업 시간에 좀 한국 시장이라든지 한국 기업의 뭐 사례라든지를 한국 학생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알고 있다고 <laughs> 이제 생각하는 교수님들이 가끔 있으시긴 한데요. 그런 경우를 빼고는 이제 뭐 문화적으로는 이제 홍콩 학생들은 다 한국인이라면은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고, 그리고 왠지 한국인이라면 좀 잘, 뭐 잘 꾸미고 수학도 잘한다고 생각을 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뭐 보통 좋은 쪽으로 생각하지 나쁜 쪽으로 선입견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네. <laughs> 아무래도 어딜 가든지 약간 외국인들에게 배타적인 그 학생들이나 분들이 있긴 해요. 근데 그게 소수지 그게 다수이진 않아서요. 제가 국제학생으로서 다가가려고 하면은 피하는 학생은 없고요. 오히려 더 좋아하고 더 교류하고 싶어 하고요. 그리고 언어적인 장벽이 있을 수 있긴 하지만 영어로 하면은 현지 학생들이 영어를 좀 어려워하긴 해도 교류하고 싶어서 더 열심히 막 저를 배려해주고 그런 경우도 많아서 보이지 않는 벽이 아무래도 있긴 하지만 그거를 깨는 건 굉장히 쉽다고 생각합니다. 먼저 다가서서 교류하려고 하면은 충분히 이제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홍콩에서는 기숙사가 제일 좋고요. 아무래도 비싸기 때문에 그 밖에 나가서 살면은 좀 몇 배씩으로 비싸져서 웬만하면 기숙사에서 하는 게 좋아요. 이제 저희 학교는 기숙사가 보통 일 년에 한 이백만 원 정도 내고 살 수가 있는데 이제 나가서 살면은 한 달마다 백에서 백오십 정도를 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생각하면은 이제 기숙사가 훨씬 낫고요. 기숙사의 장점은 일단 시설이 잘 돼 있고 학교에서 다 뭐 물이라든지 전기라든지를 기숙사 내에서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편안하게 공부하면서 살 수 있는데요. 서블렛에서 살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자유로운 면은 있지만 수도세, 전기세 이런 건 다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웬만하면 기숙사가 좋고요. 그리고 저희 학교 기숙사가 다양한 시설이 있는 게 있고 뭐 이 인실, 삼 인실, 일 인실도 다 알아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선 네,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취업 시장에서의 이제 홍콩 과기대생의 수요는 꽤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경영학이어가지고 경영 학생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졸업하기 전에 취업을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삼 학년 때 인턴을 하면은 그 인턴십 이제 리턴 오퍼를 받아서 그냥 사 학년 초에 이제 취업을 하거나 그런 학생들이 많고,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사 학년 일 학기나 이 학기쯤에 다 대부분 취업을 하고요. 이제 다른 친구들을 보면은 자연대나 공대생분들도 다 취업을 하시고 아니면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further studies를 하는 친구들도 많은데요. 그분들도 이제 다 사 학년 때쯤 뭐 결과를 내가지고 바로 졸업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고요. 그리고 저희 한국 학생들을 보면은 홍콩에서 취업하는 경우도 많지만 한국으로 돌아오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. 한국 오시면은 이제 한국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한국에 있는 외국계 기업이라든지 뭐 컨설팅이라든지 금융업이라든지 다양하게 많이 가시고요. 보통은 한국과 홍콩으로 취업을 하지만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나라 뭐 싱가포르라든지 미국, 캐나다, 영국, 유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. 그래서 저희 학교 웹사이트 통계에 따르면 한 구십칠 퍼센트의 학생들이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further studies를 하는 걸로 나타나져 있습니다.
또 한식을 먹고 싶을 때는 사실 제가 요리해서 먹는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홍콩에서는 한국 요리가 되게 많아서 그냥 식당 가서 사 먹어도 돼요. 졸업 요건 중에는 사실 중국어가 필요가 없습니다. 중국어를 못해도 졸업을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그냥 학교 다니면서 중국어 수업을 한 번 듣기는 해야 돼요. 그래서 그거를 한 번만 들으면은 그냥 졸업하는데 문제는 없고요. 중국어를 하는 거는 필수는 아닙니다. 저희 학교가 이제 백이십 학점만 따면은 졸업할 수가 있는데 낙제해서 졸업하지 못하는 경우는 없고요. 그 뭐 만약에 수업을 몇 개 이제 낙제를 했다면은 그 학점을 이제 미달해가지고 뭐 사 년보다 좀 늦게 졸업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뭐 사 년 안에 다 졸업을 하는 경우, 네, 다 졸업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낙제해서 졸업을 못하는 뭐 그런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영국과 홍콩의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대학 생활이라고 <laughs> 생각하는데요. 이제 저희 학교가 홍콩 내에서 이제 국제적인 뭐 교수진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학교 내에서 보면은 대부분이 아시아인들인 거는 피할 수 없는 거고요. 좀 더 이제 다양한 인종들과 좀 더 교류하고 싶다면은 영국 대학에 가면은 뭐 영국이라든지 유럽에서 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. 근데 홍콩에서는 중국인, 뭐 홍콩인, 대만인, 한국인, 그 외에 뭐 동남아시아랑 가끔씩 유럽에서 오시는 분들, 그런 점에서 좀 생활이 다를 것 같고요. 그리고 취직할 때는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그 나라에서 취직을 하는 게 가장 편하잖아요. 아무래도 인포메이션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뭐 인터뷰할 때도 더 쉽게 갈 수도 있어서, 그래서 만약에 원하시는 게 좀 더 아시아에서 활동을 하고 싶고, 그리고 특히 홍콩에서 이제 취직을 하시면은 중국 시장을 겨냥한 기업이라든지 그런 데서 일하시게 되는데, 좀 아시아에서의 전문성을 키우고 싶으시면 홍콩이 더 추천드리고요. 아니면은 이제 영국에서는 좀 더 이제 유럽이라든지 영국 자체에 대한 전문성을 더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생각하시는 꿈이나 이제 성향이 어느 쪽에 더 맞는지에 따라서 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크게는 그 두 가지로 이제 홍콩하고 영국이 다르다고 생각해요. 대학 생활로는 이제 학업적인 거랑 좀 노는 뭐 문화적인 거가 있는데, 학업적으로는 학교에 다양한 뭐 opportunity 같은 게 있어서 다양한 뭐 테드엑스라든지 해커손이라든지 아니면은 case competition 같은 여러 가지 대회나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런 데서 지원하고 활동하면서 자기 꿈에 맞는 걸 활동을 좀 더 키워나갈 수 있는 게 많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도 하면서 국제학생회 같은 것도 하고, 그리고 다양한 뭐 volunteer 프로그램이라든지 스포츠라든지 다양한 동아리를 활동하면서 즐겁게, 그리고 학업적으로도 막 자기를 좀 더 챌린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했었고요. 그 외에 이제 재미있게 문화적인 생활을 즐기려면은 홍콩 자체가 이제 산하고 바다랑 이렇게 되게 많아가지고 뭐 데이 트립으로 섬으로 나가서 놀러 가거나 아니면은 근처에 뭐 바닷가에 가거나 등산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도시에 나가서 음식점을 찾거나 하는 다양한 이제 여가 생활도 즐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희 학교에 보시면은 뭐 학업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문화적이라든지 다양한 생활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제가 이제 미키글로브 학생들 분들이 많이들 과기대를 준비하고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학교를 지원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 생각해요. 그리고 자기 자신의 꿈과 비전을 최대한 보여주고, 그리고 그 들어가서는 과기대 자체에서 다양한 활동들로 자기 자신의 생각했던 목적을 꼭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저희 학교 내에 다양한 활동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꼭 알아보시고 다양한 활동을 해서 자기 자신을 좀 더 그 디벨롭하는 네, 좋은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꼭 들어가셔서 제 어, 네, 후배로 뵀으면 좋겠네요. 네, 선배이자 졸업생으로 화이팅이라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